네, 안녕하세요. 유즈입니다. 여러분들 그 확강 이벤트 다 하셨나요? 저는 이호준을 9, 6 확강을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. 6카를. 6카 엄청 비싸요. 17억? 제가 진짜 돈을 다 긁어 모았던 것 같아요. 기존의 스페셜 카드팩이랑 마스터 카드팩에 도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일단은 이게 다이아가 300개가 드는데, 이것도 안 써도 되고 너무 좋다. 다이아 안 쓰고 강화 시도 10카 제발. 와우. 와, 이거 안 찍을 수가 없겠죠? 이거 사진 찍을게요. 사진 찍자. 와, 진짜 좋네요. 한없이 바라보네. 좋습니다. 네, 팀이 좀 강해졌네. 스탯을 한번 볼까? 와, 와우, 대박인데? 와, 150, 파워가 150, 컨이랑 알컨, 컨택이 뭐 142, 141 정도 되고, 좋네요, 진짜. 좋습니다. 이거 스탯을 좀 다시 찍어야겠어. 이게 컨이 좀 낮은 편이라서 나머지 이거 다 주고, 이런 식으로 주고, 이렇게 줘야 되나? 아, 어떻게 하지? 아, 그냥 이렇게 줍시다. 이렇게 줘. 오, 괜찮아. 이 정도면. 그리고 스킬에서 컨택이랑 파워를 4씩 받거든요. 그러면 뭐 충분하죠, 이 정도면. 150에 가까운 그런 컨택. 이건 한 개 돌파 안 해야지. 자, 또, 아, 최종 한 개, 아, 다이아가 부족해. 한 개 돌파하긴 좀 그렇고요. 아무튼 9, 6 확강 여러분들도 다 성공하셨기를, 네, 성공하신 그런 댓글이 많이 달렸으면 좋겠네요. 알겠죠? 댓글은 항상 환영이니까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항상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